교과서 속에 선생님 보입니까, 잘?
유튜브 같다, 유튜브.
<laughs> 자, 유튜브 같아? 있습니까?
50개.
50개.
자, 이게 <laughs> 자, 이거 뭡니까?
<laughs> 에베레스트 산.
자, 와, 에베레스트 산이다. <laughs> 야, 내가 성공했다.
선생님.
<laughs> 자, 선생님이 함께 지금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입니까?
네.
와, 신기하다.
네.
자, 교과서 속에 선생님 보입니까, 잘?
유튜브 같다, 유튜브.
<laughs> 자, 유튜브 같아?
독실가 있는지 몰랐어요.
그렇지. 더 설명 내보겠지. 자, 그 다음 장. 어딥니까, 이게?
미국.
미국
미국.
몇 개 있습니까?
50개. 50개.
50개.
자, 이게 왜 50개일까요, 지금?
수예했다.
태극기.
자, 선생님도 같이 여기서 같이 응원하겠습니다.
태극기.
야!
<laughs>
<laughs> 자, 그리고 이건 뭡니까?
네. 에베레스트 산.
자, 와, 에베레스트 산이다.
에베레스트.
<laughs> 야, 내가 성공했다.
<laughs> 선생님.
<laughs> 자, 선생님이 함께 지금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입니까?
네.
와, 신기하다.
네.
소중하다. 소중하다.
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네.
선생님 끊겼다고?
에베레스트 산만 해줬어요.
네, 커졌어요.
에베레스트 산만 해줬어요.
선생님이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큰 사람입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네.
자, 내가 산을 집어삼켰어. <laughs> 자, 수업은 다 끝났고요. 선생님이 유관순 친구가 돼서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야. 자, 주먹 옆에 쥐고요. 이기면 3개, 이기면 2개, 지면 1개에서 5개가 딱 되면은 인사하고 나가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가위보.
1번.
보자기, 아, 가위.
나.
이겼어요. 이겼으니까 두 개.
자, 다시 다음. 가위바위보.
오, 이겼다.
네. 다시 다음 가위바위보 주먹.
치면 된다.
야!
또 이겼어.
안녕히 계세요.
네, 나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조용히 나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.